Good morning 피드맨 love 피드맨입니다. 광양에서 창고 안에 바닥이 너무 깨져가지고 오늘부터 공사를 시작합니다. 공사하기 전에 뭐냐면 창고가 총 오천 평, 오천 평인데 이제 아스팔트로 이제 깔게 되죠. 내일부터. 그러기 위해서 오전부터 컨테이너를 옮기고 있습니다. 한, 한 삼백 개? 삼백 개 정도의 컨테이너를 오늘부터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어떻게 옮기는지 한번 볼까요? 바이바이. 저 컨테이너를 실어내기 위해서 총 다섯 대의 트레일러가 지금 아침부터 계속 옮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우리 창고 바닥을 보면 바닥이 많이 깨졌죠. 하도 저 무거운 게 왔다 갔다 하니까 하여튼 정신없이 옮기고 있고, 오늘 안에 이걸 다 옮겨야 되는데 옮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날씨 좋다. 날씨 좋고, 우리 창고에서 컨테이너를 지금 옮기고 있거든요. 한 스무 개 정도만 더 옮기면 창고가 다 비게 되겠습니다. 이 컨테이너 오늘 옮겼다가 토요일, 일요일 아스팔트 깔고, 그리고 월요일 날 다시 다 가지고 올 겁니다. 리치 스태커 칼마로 찍어가지고 싫은 건 나가고. 야, 컨테이너 다 빠졌네. 다 빠졌어. 다 빠졌네. 야, 처음이다, 처음. 우리 창고에 텅 빈 거. 아, 깨끗하다. 창고를 지금 다 비웠습니다. 근데 왜 바닥을 이거, 이거 비웠냐면 여기가 땅이 간척지예요. 바다를 메워가지고 올린 지역인데 이 창고에서 이제 무거운 컨테이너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게 땅이 좀 내려앉는 것도 있지만 콘크리트 작업하는 게 깨졌어요. 그 너무 많이 깨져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그 전체적으로 보면 이 바닥들이 많이 이렇게 깨졌죠. 그리고 이 콘크리트 안에는 무거운 걸 잘 맞으라고 안에 그 와이어 메쉬라는 게 깔려 있어요. 와이어 메쉬가 보면 여기 와이어 메쉬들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아, 이게 너무 이 지반 상태가 안 좋아서 오늘 이제 컨테이너를 다 옆에 창고로 다 이동을 했고, 내일부터 여기 작업을 합니다. 여기는 이제 여긴 지금 콘크리트 작업이 되어 있는데 내일은 그 아스팔트 까만 거 있죠. 여기 전체를 작업을 하게 됩니다. 우리 창고가 총 오천 평인데 여기 지금 상옥이라고 해서 건물이 크게 두 동이 있는데 이 두 동이 한 처음에는 한 이천삼백 톤 될까요? 아, 이천삼백 평?
창고요? 네,
어, 전부 해서 뭐 약 대략 한 이천삼백 평이라고 했을 때 한 이천칠백 평 정도를 그 아스팔트 작업을 하게 됩니다. 대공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요 공사하는 작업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은 재미없을 수도 있겠다. 근데 전 좀 흥미스러워요. 제, 제 창고니까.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컨테이너를 다 꺼냈기 때문에 이제 청소를 시작할 건데, 저희 창고에 저게 있어요. 그 지게차 앞에 청소 브러쉬를 다른, 다른 장비가 있어요. 그 장비로 이제 일 차적으로 여기를 이제 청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청소 작업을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에 청소 안 한대? 이게 청소한대. 야. Morning, good morning. 드디어 오늘 아스콘 작업을 시작을 하는데, 이게 지금 그 콘크리트 위에 아스콘을 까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게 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유제를 도포를 합니다. 덤프트럭에다가 저 아스콘을 싣고 왔어요. 피니셔라는 기계인데 그 앞에 같이 씁니다. 그래서 같이 쓰게 되면 이제 제가 덤프가 들어가지고 쏟아 붓겠죠. 올라간다. 로봇 덤프차 올라간다. 이렇게 좀 볼게요. 앞에 두 대가, 두 대가 저렇게 가면 뒤에 또 롤러가 쫓아가서 다짐 작업을 합니다. 롤러. 저 피니셔가 지나가고 나면 여기 한번 철로 된 다짐기로 다진 다음에 앞에 네 개, 뒤에 네 개 타이어 달린 다짐기가 다시 한번 다집니다. 온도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이게 연기가 많이 나네. 멋있네 저거. 아, 저거 지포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이게 작업이 세 개가 동시에 되는데 또 그 옆에서 밥캣은 아스콘 떠가지고 많이 파인데 먼저 덧방 치고 있습니다. 방금 것 모르겠지? 제가 컴퓨터 게임은 안 좋아하지만 뭐 게임하는 것 같다. 유제를 뿌리는 것 같아. 연기가 나서 쫓아가 봐야겠다. 어, 좀 끈적끈적하네. 유제를 뿌려놓으니까. 저 사람들은 나 싫겠다. 어, 저 앞에서 왔다 갔다 하고 찍고 이래가지고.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저 뒤에서 뭐 하는. 이 사람 이거 나온 거야 지금. 계속 만나고 뭐 없어도 돼. 현재 아, 저, 저 아까 저분들이 조그만 다지는 기계를 갖고 왔는데 저걸 왜 갖고 오나 했더니 기계가 큰 기계가 못 들어간 데는 저렇게 조그만 기계를 갖고 수작업을 하네요. 저 다지는 거를. 저 모서리 부분은 경유를 뿌립니다. 경유, 디젤 뿌려서 다지면 잘 달라붙고, 여기서 와서 느낀 거, 사람이 하는 일은 대부분 저 마무리 작업들이죠. 저 기계가 못 들어가는 데는 다 저렇게 수작업으로 사람들이 하시는 거네요. 이 아스콘이 공장에서 나올 때 이게 데펴져서 나온대요. 아, 백 도 넘게 나온다고 하는데 요즘 부탁을 드려서 이 온도를 좀 찍어보자고. 아, 꽤 높네 이거 온도가. 야, 백오십 도나 되네 저게. 오늘 아침 여섯 시부터 어, 작업을 시작해가지고 지금 오후 세 시 됐는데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채웠어요. 그리고 이제 먼저 일 차 깔고 그 위에 또 이 차를 깔았으니까 깨끗해 보이네. 이게 오늘 이제 한 세 시 반 정도면 요 아스콘 공장이 생산을 안 한다네요. 오늘 마무리가 될 것 같고 또 내일 또 작업을 하겠죠. 잠시 후에 또 오늘 마무리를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 그래도 오늘 일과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또 이러시네요. 이 아스콘 공사는 날씨가 추울 때는 얼기 때문에 대부분 안 한다고 하네요. 제가 보기에는 한 반 이상 아스콘 공사를 했고 내일 이제 나머지 하고 기계들이 못 따라가는데 수작업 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 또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하네요. 봅시다. 하여튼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피드맨이 아스콘 공사도 알아봤습니다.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Morning. 오늘 그 공사 이틀째. 지금 아침
일곱 시 사십사 분.
일곱 시 사십사 분 좀 해가 뜨고 있고 오늘은 주일이고 저 앞에 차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오늘, 오늘 첫 차 아스콘이 들어오고 있네. 첫 차 아스콘. 이게 쭉 보면 한 삼분의 이 이상을 아스콘 포장을 다 했어요. 했는데 오늘 삼분의 일밖에 안 남았는데 오래 걸리는 이유는 큰 데는 기계들이 투입이 돼가지고 다 했는데 저건 다 기계가 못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다 마무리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오늘은 면적은 좁은데 시간은 좀 더 오래 걸린다. 내 새로운 걸 알았는데 아스팔트 피니셔하고 덤프하고 같이 가는데 저기 붙어있죠. 난 저기 신기해서 물어봤더니 뒤에 있는 아스팔트 피니셔가 그냥 앞으로 미는 거고 덤프는 그냥 중립 놓고 끌려간답니다. 끌려가고 덤프 뒤에는 저거 붙일 수 있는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되는 그 장, 장치를 부착한다네요. 그러니까 저렇게 붙어서 가지. 야, 신기하네. 신기해. 그리고 이 덤프에서는 한 이십오 톤에서 이십육 톤 차당 이 아스콘이 실린다고 합니다. 똑똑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따라 이렇게 피디님 머리가 되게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시끄러워.
그 아스콘 공사를 일 박 이 일 동안 했는데 생각외로 빨리 끝났어요. 너무 이뻐졌습니다. 너무 이뻐졌고 딱 스무 시간 만에 이걸 다 끝났고, 이분들도 고마운 게 점심을 안 드시고 일을 하셨어요.
얼마나 걸렸죠?
야, 진짜 고맙고 너무 꼼꼼히 해주셔가지고 환합니다. 야, 그리고 지금 이걸 보고 느낀 게 뭐냐면, 한 삼 년 전에 제가 콘크리트 작업을 부분적으로 한번 했을 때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콘크리트가 싸고 가격은 좀 저렴한데 이 마르는데 시간이 좀 <laughs> 이 콘크리트는 가격은 싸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 마르는 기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시공한 아스콘은 가격은 좀 비싼데 하루나 이틀이 <laughs> 하루나 이틀이면 이렇게 작업을 끝내고 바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기분이 좋고. 투어맨 뭐 느끼는 거 없나 이거 보고?
돈이 좋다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 창고 뒤에, 뒤에 보이죠? 보이나? 이, 어, 잠깐만, 절로.
얼굴 까맣게 나옵니다. 축구해도 되겠네.
피드맨과 투어맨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투어맨 어땠습니까?
참 좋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공사를 이걸 왜 하게 된 거죠?
아, 이 공사는 우선 먼지가 너무 많이 나서, 그리고 지면이 고르지 않으니까 이 장비들이 다닐 때 좀 힘들어해요. 장비의 손상도 올 수 있고, 그래서 이번에 큰 투자를 해서 이걸 전체적으로 깔았습니다. <laughs> 내년 중순 이후에 제가 또 창고 하나를 짓게 되는데 이번에 알았던 거를 다시 한번 쉽게 설명하면서 그때도 아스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까 합니다. 투어맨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피드맨 러브입니다. 비싸! 피드맨의 아스콘 이야기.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싸이야 싸이 이렇게.